광주시 의원의 민낯을 만나는 시간, 그들을 낱낱이 파헤쳐보자. 독한 직업 의원의 세계, 광주시 의회 강수훈 의원과 오늘 데이트를 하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수훈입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자 하니까 지금 저희 프로그램의 독한 직업 의원의 세계, 이 제목을 우리 의원님께서 지어주셨다고요? <laughs>
<laughs> 제가 제안을 드렸습니다.
아니, 왜 의원을 독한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시게 됐나요?
<laughs> 뭐 의원뿐만이 아니라 이게 선출직 공직자들 정치하는 사람들이 결국은 세상을 변화시키겠다고 하는 일인데 우리가 우리 몸 하나를 변화시키는 것, 다이어트 하는 것도 너무 힘든 일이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독해야 가능한 일인데 자기 몸 바꾸는 것도 이렇게 힘든데 세상을 바꾸겠다고 하니 얼마나 독한 일이겠습니까?
<laughs> 그러네, 그러네.
그래서 독한 직업 시의원이라고 했고요.
예.
또 특히 그 지역의 일을 보다 보면 그 업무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예. 네네. 예.
이게 평일이건 주말이건 낮이건 밤이건 지역 문제가 발생하면 언제든지 슈퍼맨처럼 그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독한 직업 이렇게 제안을 한번 드렸습니다.
이야. 아, 그렇군요. 아, 말씀을 듣고 보니까 진짜, 독한 직업. 그렇게 따지면 독하지 않은 직업이 없겠지만은 특히, 정말 해야 되는 일이 독하지 않으면은 수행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었네요.
네네네.
지금 초선 의원이시죠?
예, 저는 초선 의원입니다.
혹시 초선 의원 경험이 부족해서 더 독하게 느껴진 건 아닐까요?
<laughs> 아니, 재산 삼선 의원님들도 더 독하겠다고 <laughs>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요. 정치라는 거, 또 시민들을 위해서 뛴다라는 거, 뛰면 뛸수록 더 독해야만 할 수 있는 일이다. 아, 1년 동안 참 이건 열심히 했다.
네네.
정말 누가 봐도 독하게 했다.
네.
보람 느낀 의정활동 있으십니까?
일단 저는 초선임에도 불구하고 그 의회에서 운영위원장을 맡게 됐습니다.
예. 네.
그래서 이번에 9대 의회가 시작했을 때 정말 일하는 의회, 공부하는 의회 만들어보자고 해가지고 여러 가지 학습 모임 통해서 광주 지역의 미래 비전을 고민하는 일들 해왔고, 또 이제 운영위원장 맡다 보니까 제가 운영위원장 출마 당시 그 드렸던 말씀이 정말 단 한 분의 의원님도 소외받지 않게 의회를 운영하겠다고 제가 약속을 드렸습니다.
네. 예. 음. 예.
그래서 그런 점에서 정말 그 특히 이제 소외받는다고 느낄 때는 나한테 정보가 좀 안 왔다 이럴 때 느끼시는 거거든요.
네. 아, 의원님들 사이에서도 그런 일이 있나요?
그래서 정보, 그럼요, 그럴 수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정보가 모두에게 공유될 수 있도록 정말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일해왔다 스스로 자평을 하는 것이고, 또 이제 개인적으로는 의회라는 것이 입법기관이기 때문에 조례 재개정하는 데 있어서도 열심히 노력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네. 예. 음. 네. 그래요. 뭐, 좀 뭐, 특히 예, 의원님이 소외받는 의원이 있다면 그분을 뽑아준 시민들이 소외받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의미 있는 노력들을 하고 계신 것 같네요.
네.
그리고 또, 아파트 품질 점검을 소규모 세대에서도 할 수 있도록 뭐 여러 가지 입법 정책을 마련하는데 힘썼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얘기예요?
네네. 제가 조례를 한 것 대표적으로 두 가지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네.
한 가지는 우리 신축 아파트에 안전하게 입주할 수 있도록 아파트 품질 점검 대상 이 제도가 있습니다.
음.
품질 점검을 하는 제도가 있는데 기존에는 300세대 이상에서만 점검 대상이었습니다.
아. 네.
그런데 이걸 소규모 아파트, 소규모 단지 30세대 이상까지 확대한 것이고요.
음. 네.
또 한 가지 조례는 고독사 연령이 기존에는 65세 이상으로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예.
근데 이걸 제가 전 세대로 확대해서 지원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조례를 개정을 했는데 결국 소규모 아파트라고 해도 하자가 없다거나 위험하지 않을 수 없고 또 고독사라고 하더라도 65세 이상의 노인에게만 발생하는 일은 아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 두 조례 모두 기존에 갖고 있던 선입견에서 벗어나서 시민들 누구에게나 보편화된 입법 정책을 마련하는데 그렇게 역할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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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그 공동주택 품질 점검단이라는 게 뭐 하자 보수하고 뭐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겁니까? 구체적으로는 어떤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그 입주를 하기 전에
음.
이 관련된 전문가들이 구성이 돼서 미리 입주 전에 그 아파트에 가서 여러 가지 하자 보수를 체크를 하고 거기서 문제가 있을 때는 이거를 브레이크를 걸 수 있는 이러한 제도가 법률로 마련되어 있고 이 법률에 근거해서 각 지역별로 어느 정도 규모의 이걸 대상을 적용할지가 정해져 있는데 광주에 같은 경우에는 300세대 이상에게만 이게 적용이 돼 있었습니다.
음. 네. 예. 어. 예. 음. 네. 음. 아, 네. 음.
근데 이거를 30세대 이상까지 확 늘린 것입니다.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설명하셨던 고독사 대상은 사실 65세 이상 노인에서 많이 발생하긴 하나 그렇지 않은 연령대에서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데 그분들도 좀 도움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주장하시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실제로 우리가 언론 미디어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청년 고독사 문제가 심각합니다.
음. 네.
통계로 봐도 20, 30대 청년 고독사의 비율이 약 10% 육박합니다.
음. 음.
7% 정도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10명 중에 1명은 청년 고독사도 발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음.
그런데 우리가 흔히 선입견으로 고독사는 외롭게 홀로 계시다가 나이가 드셔서 돌아가신 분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마련이거든요.
음. 음. 네. 그렇죠.
이제 사회가 굉장히 많이 변화했고 특히 외로움이라는 것, 고독이라고 하는 것이 사회 문제 중에 하나로 지금 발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조례 개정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전 연령으로 확대를 한 것입니다.
음. 음. 네. 많은 사람들이 그냥 그러려니 하고 지나갔던 문제를 꼬집고 개선하려고 이렇게 뛰어다녔으니 얼마나 독하게 뛰었겠어요.
<laughs>
<laughs> 또 한 가지, 앞으로 또 어떤 활동들 준비하고 계세요?
예, 예, 지금 광주가 다른 특광역시에 비해서 소상공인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 네, 그렇죠.
예, 소상공인 도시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네.
통계로 보면 전체 사업체 중에서 소상공인 비율이 94%, 또 소상공인 종사자가 절반을 넘습니다.
예.
근데 여기에 더해서 소상공인의 가계부채 증가율, 또 소상공인의 가계부채 연체율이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지금 소상공인이라고 하면 쉽게 말하자면 자영업자를 얘기하시는 거죠?
그렇습니다.
뭐 카페 사장님, 또 통닭 치킨집 사장님, 뭐 이런 분들.
자영업자, 예, 그렇습니다. 5인 미만으로 구성된 사업자를 우리가 자영업 소상공인이라고 하는데요.
네. 예.
그래서 지금 광주가 소상공인이 굉장히 많이 있고 또 특히 지금 고물가나 이런 것들로 인해서 더 2중, 3중의 위기의 상황을 맞고 있는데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좀 정책적으로 더 나은 대안을 제시하고 또 특히 골목상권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다양한 정책 토론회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서 보완할 계획 갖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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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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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분들의 애로사항도 잘 좀 귀담아 듣고 그래야 될 텐데 어떻게 그분들하고 어떻게 소통을 하세요?
예, 제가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에서 소상공인 위원장을 맡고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맡고 있는 만큼 각 지역별로 우리 지역별 소상공인 위원장들이 계시고 소상공인 위원회가 꾸려져 있어서 그분들과 이제 정기적으로 소통을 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예. 예.
특히 제 지역구가 서구 양동 시장에 있는 지역구거든요.
네.
여기가 이제 호남 최대의 전통시장, 가장 많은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이 한 곳에 모여 있는 지역구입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상인회 분들과도 정기적으로 소통을 하려고 하고 있고, 특히 오늘 저녁에도 그 관련된 뭐 총회 소통의 날 행사가 있어서 참석해서 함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렇군요. 뭐 간단하게 좀 답변 부탁합니다.
네.
우리 의원님들이 시민들과 굉장히 가까워야 되는 직업인데도 불편을 느끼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우리 시민들이 어떤 이유에서 그럴까요?
네네.
이런 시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지요?
그러니까 의회 내에서는 열심히 한다고는 하는데 좀 부족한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렇겠죠. 네.
그래서 이제 이번 방송을 통해서 어떤 것들로 이렇게 연결할 수 있다라고 제가 좀 제안을 드리면, 그 광주광역시 홈페이지에 가면 시민 제보란이 있고요.
예. 예.
또 광주광역시의회 유튜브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이 유튜브에서 여러 가지 그 다양한 의회 활동을 접하실 수 있고요.
예.
또 시의회 홈페이지에 가시면 우리 의원들이 회의하는 영상이 실시간으로 중계가 됩니다.
예.
라이브 중계가 됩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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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 상황에서 여러 가지 그 반응들을 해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면 우리 독한 의원들께서 그것을 반영해서 행동으로 보여줄 것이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 실시간으로 의견을 주실 수가 있어요? 회의 이 상황을 보면서?
예, 그렇습니다. 예, 그 유튜브 채널, 우리 본회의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으로 댓글로서 의견을 주실 수가 있습니다.
예. 네, 네, 그렇군요.
네네.
그러면, 아, 그거는 말이 안 되는 소리 아닙니까?
근데
지금 하고 야단도 칠 수가 있겠고.
그럴 수 있습니다.
그거 찬성입니다 하고 의견 주실 수도 있고.
예, 그래서 이제 그걸 또 모니터링하고 있는 우리 정책지원관을 비롯한 의회 사무처 직원들께서 실시간으로 그걸 이제 의원들께 전달해 주시기도 하기 때문에 그러한 채널을 잘 활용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래요, 그래요. 자, 마지막으로, 아, 인터뷰 시간이 너무 짧네요.
그러니까요.
<laughs> 마지막으로 우리 시민분들에게 응원의 한마디, 한 주 시작하는 응원의 한마디와 함께 응원곡까지 부탁합니다.
<laughs> 네. 지금 경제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민생경제 모세혈관이라고 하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비롯해서 지역경제 전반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인데요.
네. 네.
시민 여러분께 힘이 되는 정책과 대안을 제시하면서 광주다운 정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응원곡 싸이의 챔피언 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왜입니까?
진정 즐길 줄 아는 광주 시민 여러분이 이 시대의 챔피언입니다. 예.
아, 그것도 그거지만 강수훈 의원이 우리 출마 슬로건이 또 기대된다 강수훈 아니었습니까?
<laughs> 네네.
강수훈 의원이 우리의 챔피언이 되어주십시오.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지금까지 광주시 의회 강수훈 의원이었습니다.